쿠팡의 유료 회원인 김도훈 씨는 자신도 모르게 월 회비 인상에 동의했다는 걸 뒤늦게 알았습니다. 오는 8월부터 58% 인상된 7,890원을 매달 내야 합니다.
푸시앱으로 받은 기억도 없고 사실 왔다고 해도 그게 저한테 좀 인식적으로 다가오지 않았다 보니까 그냥 나도 모르게 그렇게 된 것 같아요. 좀 배신감 드네요.
어떻게 된 건지 실제 쿠팡 앱에 들어가 봤습니다. 살 물건을 선택하고 구매하기를 누르자 창이 바뀌면서 월 회비 변경에 동의하고 구매하기 버튼이 뜹니다. 결제할 때 월 회비 인상 동의를 함께 받아내는 겁니다. 동의하지 않으려면 그 위에 나중에 결정하기 버튼을 눌러야 하는데 훨씬 작은 글씨로 돼 있습니다. 평소 습관처럼 무심코 구매하기를 눌렀다가는 회비 인상에 동의하게 되는 겁니다.
당장 이제 물건 구매를 하려고 했던 게 목적이었기 때문에 그냥 쉽게 쉽게 넘어갔던 것 같아요.
또 원치 않게 동의한 걸 철회하려 해도 방법이 없습니다.
제가 인지하지 못한 상태로 동의를 됐으니까 동의를 철회해달라고, 동의 철회에 대한 시스템은 만들어져 있지 않아서 해줄 수 없다라고 답변을 받았어요.
공정거래위원회는 이달 초 쿠팡 본사를 찾아가 이와 관련한 자료를 확보해 조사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상품 결제 버튼에 월 회비 인상 동의를 함께 넣은 것이 소비자를 기만하는 눈속임에 해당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에 대해 쿠팡은 팝업창과 공지문, 이메일 등 최소 3회 이상 고객들에게 월 회비 요금 변경에 대해 상세히 알리는 등 전자상거래법을 준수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MBC 뉴스 박소희입니다.
쿠팡이 월 회비를 8,000원 가까이 인상하는 시점은 오는 8월입니다. 4년째 유료 회원이었던 한 고객은 쿠팡 측 안내 메일에 모두 미동의로 답해왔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자신이 요금 인상에 동의했다는 문자를 받았습니다. 최근 과일을 한 번 주문해 결제한 적이 있는데 그때 동의가 이루어졌다는 겁니다.
내 의사에 의해서 내가 동의를 하는 거랑 고민하다가 나도 모르게 동의가 되는 거랑은 되게 다르거든요. 정말 눈 뜨고 코 베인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딱 받더라고요.
또 다른 쿠팡 고객도 팝업 창에 떠있던 동의 버튼을 자신이 눌렀다며 요금 인상 안내를 받았습니다.
한 번 동의가 된 거는 미동의를 바꿀 수가 없다는 거예요.
더 큰 문제는 가입을 해지할 때입니다. 쿠팡의 SNS 첫 화면에선 해지나 탈퇴 버튼을 찾을 수 없습니다. 멤버십으로 일단 들어가 가장 하단에 있던 해지 버튼을 찾아 눌러야 하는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 다음 안내문을 다 끌어올린 뒤 찾아낸 버튼은 혜택 포기하기. 이걸 누른 뒤에도 해지하기를 두 번 더 눌러야 합니다.
거쳐야 하는 SNS 창만 대여섯 단계입니다. 공정거래위원회는 쿠팡과 네이버를 상대로 현장 조사를 벌였습니다. 중도 해지하는 방법을 소비자들에게 충분히 알리지 않는 것으로 의심된다는 겁니다. 전자상거래법에선 고객들이 청약을 철회하거나 계약을 해지하는 걸 방해하지 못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공정위는 쿠팡과 네이버 본사에서 약관 관련 자료를 확보하고 법 위반이 확인되면 엄정 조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MBC 뉴스 임현주입니다.
쿠팡이 유료 멤버십 월 회비를 7,890원으로 인상했습니다. 3년 전만 해도 2,000원대였던 월 회비가 4,000원대로 오른 지 2년 4개월 만에 또다시 58% 오른 겁니다. 신규 회원은 오늘부터, 기존 회원은 8월부터 인상률이 적용됩니다.
그렇게 갑자기 뛴다 하니까 조금 부담스러운 것도 있는 것 같고 뭔가 특별한 게 더 없으면은 중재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무료 배달을 요새 한 달 안쪽으로 조금 주고서 그 이후로 바로 이제 가격 올리니까 조삼모사가 아닌가 싶어요.
쿠팡이 앞으로 3조 원을 투자해 물류센터를 8곳 이상 늘리고 로켓 배송 지역을 현재 182곳에서 230곳으로 확대하겠다고 밝힌 지 보름 만에 월 회비를 인상하면서 투자 비용 부담을 고객에게 떠넘긴 것 아니냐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차피 그 배송은 기본적인 서비스로 들어가 있는 항목인데 이걸 계속 올리고 있는 걸 일종의 상술이라고 생각합니다.
쿠팡은 유료 회원들에게 새벽 배송과 OTT 서비스, 배달앱 무료 배달 등 10가지 혜택을 제공해 비용 부담을 덜어주고 있다며 가격 인상은 불가피한 조치라는 입장입니다. 하지만 쿠팡을 장기간 이용한 고객들이 일종의 lock-in 효과로 다른 곳으로 옮겨가기 어려운 심리를 이용한 전략이라는 분석도 나옵니다.
구독자 수 늘리려고 일단은 아주 가격을 치다가 지금 제값을 받는 거지 쿠팡이 너무 밉다. 그러면 어디로 갈 수 있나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갈 데가 뼈쪽에 없다.
지난해 말 기준으로 쿠팡의 유료 회원은 약 1,400만 명, 국민 약 3명 중 1명은 쿠팡의 유료 회원인데 가격 인상에 따라 멤버십 수익도 연 8,388억 원에서 1조 3,260억 원으로 늘어날 전망입니다. MBC 뉴스 정혜인입니다.